올해로 40년, 한 페이지씩 쌓아온 한 사진작가의 기록.
아주 옛날에 찍은 건데 그래도 어떻게 이거를 글쎄 말이야 <laughs> 정말 오래된.
91년이네요.
어쩌면 기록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는 사진책은 작가의 생각과 감각을 오롯이 담은 하나의 독립된 예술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가능합니다. 페이퍼로 된 사진집은 확실히 우리가 넘겨보는 맛, 또 그 종이가 주는 질감, 훨씬 더 그 무게감 때문에 그냥 모니터로 잠깐 보고 지나는 이미지와는 또 다른 아마 훨씬 더 우리한테 묵직하게 감동을 주지 않나 싶습니다.
작가의 내면을 가장 진솔하게 보여주는 하나의 창인 사진집을 사이에 두고 관객과 작가는 대화의 창에 마주 앉아 스스로의 내면을 비춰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평생 이런 작업을 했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라 제가 좋아하고, 이렇게 백자를 찍을 때 어떻게 백자를 표현할 것인가.
이 전시는 작가가 걸어온 길을 책이라는 매개로 다시 읽어보는 개인적인 기록이며 관람객과의 대화의 창이기도 합니다.
작가가 포착해 영원히 박제된 순간들이 모여 하나의 사진집이 됩니다. 우연이나 단순의 기록이 아닌 자신의 내면을 담으며 사진 그 너머의 영역을 개척해온 작가 구본창의 예술 여정을 책이란 매체로 다시 만나봅니다. 올 초 봉산동에 문을 연 한 복합문화공간, 개관 10달 만인 지난 7일 첫 초대전이 열렸는데요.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사진으로 또 사진집으로 어떻게 30년, 40년 넘었습니다. 박전이십니까? <laughs> 오히려?
내년 3월 8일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는 일반적인 사진 전시가 아닌 색다른 접근으로 시선을 모았습니다.
구본창 선생님은 1980년대 이후 한국 사진예술의 흐름을 새롭게 써내려온 선구자적인 인물입니다. 사진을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사유의 공간으로 확장시킨 작가님이시고요. 이분의 작품은 절제된 미학, 그리고 물성을 바라보는 세련된 표현, 이런 것들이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인정받고 있어서 이곳 꾸꿈아트센터의 개관 초대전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이 전시는 사진뿐만이 아닌 작가의 시간과 노력이 축적된 사진집 그 자체가 주인공인 전시입니다. 한 장의 사진이 아닌 한 권의 사진집이 이야기가 되는 자리죠.
요즘 사진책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하나 둘 수집해온 선생님의 사진책과 리플렛 그리고 다양한 소품들을 통해 선생님께서 사진 전시로 다 보여주지 못했던 내밀한 사고의 흐름이나 사물에 대한 태도 이런 것들을 관람객분들과 함께 이 전시를 통해서 되짚어보고자 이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그동안 해온 일을 다시 한번 보니까 마치 내가 그냥 아주 우리가 산의 능선을 쭉 따라서 한번 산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30여 년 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사진을 찍어왔는지를 좀 한 번에 다시 뒤돌아보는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사진집은 한 장의 작품이 아닌 작가가 들인 오랜 시간과 치열한 고민, 그리고 담담한 사색을 가까이 마주할 수 있는 좋은 매개체인데요. 이렇게 순간을 포착한 사진을 모아 한 권으로 스토리텔링해 독립된 예술작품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사진 작가로서 전시를 많이 했는데 사진전은 한번 하면은 또 며칠 뒤에 끝나버리잖아요. 그러면 사람들 머릿속에 그냥 전시장의 기억이 남긴 하지만 책이 됨으로써 이제까지 그 작업이 좀 더 오랫동안 사람들이 기억하고 넘겨보면서 작품이 더 살아남는 게 아닌가. 그래서 사진집이 훨씬 더 생명력이 있는 작품의 그 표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본창 작가는 80년대 후반 기록 위주의 사진에서 주관적인 연출 사진의 장을 열며 국내 현대 사진의 변화를 이끈 주인공입니다. 2023년에는 그의 반평생 사진 항해를 담은 첫 회고전이 서울 시립미술관에서 열리기도 했는데요. 백자와 신라금관 등 고요하고 정갈한 미학을 담은 그만의 독보적인 사진 세계는 국내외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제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자상하게 이렇게 챙겨주십니다. 그 대신 이제 그 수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사진을 지도하실 때는 굉장히 엄격하시거든요.
우리나라 현대 사진 예술의 그 막을 열었던 몇몇 선배님들 중에 대표적인 작가님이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교육과 또는 예술의 작가로서 그리고 여러 타 장르 간의 여러 사진의 어떤 그 융합적인 부분들을 시도하시고 그 완성도와 성과를 이끌어내신 분이고, 최근 호암 미술상을 수상하셔서 사진계에서는 첫 번째 수상자로서 더 의미와 그 가치를 만드신 훌륭한 작가님이십니다.
패턴으로 또 한 번 더 해야지.
전시를 기획한 정성태 대표와 구본창 작가는 사제지간으로 이번 전시가 두 사람에게 주는 의미와 감회는 남다를 텐데요.
저 피규어를 따라서 글쎄, 이것도 콜렉션을 하셨는데 우리가 보는 잘 써주신 거지. 그래서 백자들이 차분하게 아주 잘 나왔죠. 이 책이 이번 7월에 영국에서 발간됐는데 백자에 대한 영어로 된 책이 너무 없기 때문에 미국에 계신 후원자가 만드셔가지고 이걸 지금 전 세계에 유통시키려고 특별히 영국 출판사에서 하게 됐어요.
네. 네.
우리나라 문화에 대한 책이 많지 않은 상황에 조금이라도 한국 문화를 소개하려고 그런 의미로.
네. 선생님의 작업은 사소한 것 같지만 아주 특별함이 묻어 있습니다. 사소하고 흔적 많은 것에서 그 어떤 디테일을 잡아내는 그 따뜻한 마음이랄까, 아니면 그 형식에 담긴 내용을 통찰하는 능력이랄까, 이런 부분들을 담고 싶고 계속 선생님이 걸어온 길을 따라가고자 합니다.
내가 겪어본 바로는 작가로서도 물론 꾸준히 활동하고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어떤 상처받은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을 집중해서 많이 작업을 해왔는데 이런 그래픽에 대한 감각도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자기가 꿈을 꾼 것을 정말 여기 센터의 이름처럼 추진해 나가려는 그런 의지가 굉장히 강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연출 사진의 시작을 연 구본창 작가의 행보는 기나긴 항해와도 닮아 있습니다. 지난 40년간 원하는 길을 찾고자 사진의 바다를 헤엄쳐온 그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사진집은 무엇일까요?
2023년에서 24년까지 서울 시립미술관에서 개인전을 열었었는데 그때 만든 도록이 굉장히 저한테는 중요하고 인상에 남는 책입니다. 여기 지금 굉장히 두꺼운 게 하나 있는데 그 두꺼운 사진집이 이제까지 내가 40여 년 작업한 모든 게 들어있고 만들 때도 큐레이터와 같이 합심해서 만들었는데 너무나 많은 자료를 응축해서 집어넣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던 작품집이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병들을 모아놓고 아주 차분한 색깔로 표현한 것 자체가 내가 백자를 찍을 때 어떻게 백자를 표현할 것인가. 또 백자를 찍을 때 제일 고민했던 게 이때도 글씨를 어디에 놓을 것이냐, 제가 얼마나 클 거냐, 어디에 넣을 것이냐, 계속 넣고 빼고를 일단 그 전에 어떤 사진이 표지가 될 거냐도 굉장히 한참 고민을 하죠. 약간의 큰 사이즈도 한번 동경해 본 책 중에 하나입니다.
되게 감동스러운 전시였고요. 사실 전국에서 최초로 선보이는 구본창 선생님의 8, 90년대 포트폴리오 연작도 볼 수 있고 또 이런 사진책 관련 전시를 개별 공간에서 보는 게 좀 익숙치가 않은데 매우 소중한 전시를 이렇게 볼 수 있게 되어서 매우 반갑게 생각을 합니다. 네.
평소에도 사실 여쭤보고 싶은 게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도 질문할 수 있는 시간 있고 또 이렇게 눈을 보면서 대화하면서 답변해 주시는 시간 가질 수 있어서 굉장히 유의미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책 하나하나마다 내가 그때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느낌, 그런 걸 같이 같은 방향에서 같이 서서 바라보는 게 아닌가. 그래서 마치 여기 쓴 것처럼 내가 바라본 그 창을 통해서 이분도 똑같이 나라는 이 창을 통해서 또 새로운 세계, 내가 생각하는 어떤 세계관, 그런 사물에 대한 생각, 이런 거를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